우리 한국의 1907년 부흥의 대사건처럼 미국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었습니다. 그 1800년대에 유명한 부흥사가 계셨는데 찰스 피니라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목사님은 집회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십자가 복음, 속량하신 그 속죄의 복음, 어떤 죄도 용서받는다는 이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회를 앞두고 집회를 인도하기 위해서 강단에 올라가려고 하는데 한 험상궂게 생긴 남성이 손을 탁 잡는 겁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찰스 피니요? 예. 상담할 일이 있으니까 내가 좀 만납시다 하는 거예요. 주변의 사람들이 너무 험상궂게 생겼으니까 만류를 했지만 목사님이 집회 후에 그분을 만났습니다. 만났더니 이분이 하는 말이 자기 집에 가자는 겁니다. 그래서 옆에 함께 있었던 사람들 가운데 무슨 일이 벌어질 것만 같아서 만류했지만 목사님이 따라 나섰습니다. 그 집에 도착했는데 집에 들어가자마자 이분이 문을 확 잠그는 겁니다. 그러더니만 총을 딱 꺼내가 이마에 탁 들이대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이 총으로 5명을 죽였어. 당신이 어제 분명히 얘기했는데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용서받는다고 했는데 그 말이 맞냐고. 나도 용서받을 수 있냐고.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사도 요한이 어떤 얘기를 하는가 하면 용서받을 수 없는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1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으셨는데 16절을 보시면 셋째 줄부터 보십시오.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그랬습니다. 사망에 이르는 죄, 구원받지 못하는 죄가 있다는 겁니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가 있다고, 그 죄를 위해서는 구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무슨 죄를 지어도 용서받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오늘 이 성경에는 사망에 이르는 죄가 분명하게 있으니 그걸 위해서는 구할 필요조차 없다라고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마태복음에서 복음서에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에 보면 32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뭔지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성령을 거역하는 죄. 자, 그러면 사망에 이르는 죄가 뭔가? 성령을 거역하는 죄가 무엇인가? 혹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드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핍박했는데, 야, 내가 혹시 성령을 거역한 죄를 범한 건 아닐까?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만 아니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도를 하나님께서는 그 사울을 직접 예수님이 만나시고 그를 사도로 삼으시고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축복의 통로로 세우셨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 전에 교회를 훼방하고 그리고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를 핍박한 것은 성령을 거역한 죄가 아닙니다. 몰라서 그랬으니까. 또 어떤 분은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내가 혹시 성령을 거역한 적은 없는지 모르겠네. 말씀대로 내가 순종 안 한 게 참 많은데, 특별히 요즘 교회에서 필사하자고 나는 필사도 안 했지, 큐티도 안 하고 있지, 전도도 안 했고 십일조도 못 하고 있는데 혹시 나는 성령을 거역한 죄가 아닐까? 성도 여러분, 내가 혹시 성령을 거역한 죄를 범한 것은 아닐까라고 두려워하는 이 생각은 누가 주시는 생각일까요? 성령이 주시는 생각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성령을 거역한 죄가 아닌 겁니다. 이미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서 염려하게 하시는 겁니다. 성령을 거역한 죄는 이런 걱정 자체를 안 합니다. 이런 고민을 하지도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 게 오히려 이상하고, 성령을 거역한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예수 믿는 것을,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을 해코지하고 또 성령을 거역하는 걸 자랑으로 여기는 사람입니다.
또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마음에 의심이 자꾸 드는 겁니다. 야, 이 성경이 진짠가? 목사님 설교가 저거 혹시 가짜는 아닌가? 이거는 성령 거역한 죄가 아니라 내 마음에 마귀가 틈타서 나를 시험하고 있는 겁니다. 또 어떤 분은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죄 짓는 일을 자꾸 반복하고 있습니까? 믿음이 아직 적은 겁니다. 아직 믿음이 어려서 그런 거지 성령을 거역한 죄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 성령을 거역한 죄는 뭘까요? 사망에 이르는 죄는 무엇일까요? 사도 요한은 거기에는 해답도 요한일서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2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8절 19절. 아이들아, 시작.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19절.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아멘. 성령을 거역하고 사망에 이르는 죄는 뭐냐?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은 무엇으로 말미암습니까? 예수 이름 외에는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버리게 되면 구원받을 기회조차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적그리스도라고 표현한 겁니다. 예수 믿기를 포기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그 사람은 사망에 이르는 죄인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악한 영에게, 마귀에게 그 영혼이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아무리 기도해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걸 지금 요한이 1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6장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되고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여러분, 너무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앞에 5절 보십시오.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맛봤답니다. 또 내세의 능력을 맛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경험하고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6절 타락한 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타락한 사람은 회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사망에 이르는 죄는 예수님을 버린 죄요, 사망에 이르는 죄는 회개하지 않는 죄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떠한 죄를 범했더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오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용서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버리면 어떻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큰 죄는 뭐냐? 예수를 믿지 않는 죄가 가장 큰 죄인 겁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게 되고 죄를 용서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예수님이 나를 살리려고 부활하셨는데 이게 안 믿어지면 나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를 한 세 가지 정도 들어보겠습니다. 가룟 유다와 베드로. 가룟 유다도 베드로도 똑같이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네가 하는 일을 해라. 그를 위하여 기도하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스스로 그 길을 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일시적으로 흔들렸지만, 시험을 받았지만, 그러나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아섰습니다. 그 차이가 있는 겁니다. 또 두 번째 예를 들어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르셨을까요? 보고 계셨습니다. 선택은 누가 한 겁니까? 내가 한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계적으로 탁 올가매 갖고 이렇게 만들지 않으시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스스로 선택해서 그 열매를 따먹은 겁니다. 하나님이 그냥 보고 계신 겁니다. 왜 하나님은 배교자들을 붙들어 주지 않으실까요? 왜 용서하지 않으실까요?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시는 게 아니라 용서하실 수가 없는 겁니다. 스스로 선택했으니까. 또 한 명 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롯과 그의 두 딸들이 말씀에 따라서 이 불로, 유황불로 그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기 직전에 천사의 손에 이끌려서 달려갔습니다. 99.99% 롯의 처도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스스로 세상을 선택하고 세상을 바라보아 소금 기둥이 되고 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구원은 스스로 선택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을 주시지만 내가 선택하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예수님을 버렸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고 다시 예수님께 돌아오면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는 겁니다. 이것을 그렇다면 죄를 지어도 괜찮겠네? 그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파는 이단인데요. 구원파는 뭐라고 주장하는가 하면, 한번 예수 믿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어떤 죄를 지어도 다 용서를 받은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아닙니다. 오늘 성경을 볼까요? 하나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라고. 자, 16절 같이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시작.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예, 여기까지. 다시 보십시오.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않은 죄 범하는 것 보거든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딱 한마디로 대답하셨죠? 말씀하셨죠? 구하라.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비판하라 하셨습니까? 판단하라 하셨습니까? 권면하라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구하라 하셨습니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체들 가운데 잘못하는 것이 있으면, 죄를 범하는 것이 있으면 가서 권면하라, 아닙니다. 구하라 하셨습니다. 하물며 비판하고 판단해서 되겠습니까? 구하라 하셨습니다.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를 생명에 이르도록 만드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저 사람이 생명에 이르는 죄인지 사망에 이르는 죄인지 어떻게 압니까? 나는 모르죠. 그러니까 구하라 하는 겁니다. 함부로 사람을 비판하고 판단하지 말고 구하라고 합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 때 <clears throat> 처음 예수를 믿었던 믿음의 선배들은 예수를 믿게 되면 죄를 안 짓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혹시 예수를 믿고도 죄 짓는 것을 당당하게, 아니 당연하게 여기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예수를 믿었다고 어떻게 죄 안 짓고 살 수 있나? 아닙니다. 예수를 믿었다는 표현은 죄의 자리에서 벗어났다는 뜻입니다. 혹시 나도 모르게 실수로 잘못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아직 육체를 입고 있으니까, 아직 연약하니까. 하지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죄에서 떠난 겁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때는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죽음도 각오하고 순교도 각오해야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땅이 어떻게 이렇게 잘 살게 되었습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순교도 각오하고 피를 흘렸던 그 믿음의 선배들 때문 아닙니까? 그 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교회에서 죄 짓는 사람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겁니다. 어느 목사님이 자기 간증을 하셨는데요, 이분이 <clears throat> 원래는 장로까지 평신도 가운데서 쭉 직분을 받아가 장로님까지 되셨다가 나중에 이제 신학을 하셔서 목사님 되신 분인데, 이분이 장로님 시절에 그때 우리 개혁주의 입장에 있는 우리 합동 측과 고신 측에서는 이렇게 설교하는 목사님이 더러 계셨습니다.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 방언하면 방언은 성령으로부터 난 게 아니라 그런 마귀가 주는 거다, 이렇게 설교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기억하기로 7, 80년대만 해도 그렇게 설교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목사님이 <clears throat> 마귀의 역사라고 방언은 라고 설교를 하셨나 봅니다. 그래서 이분이 장로님 시절에 새벽기도를 나오셨는데, 새벽기도 할 때마다 새벽기도 딱 끝나고 나면 다 같이 이렇게 불 끄고 자유롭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통성으로 기도하기도 하고 하는데, 그때 누가 방언으로 하나 안 하나 일부러 옆에 가서 앉아가 이 기도를 들었답니다. 그러니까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가라고 그랬답니다.
나중에 자기가 방언의 은사를 받고 성령 은사를 체험하고 나서 그게 얼마나 잘못되었는 건지 철저하게 회개하셨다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는 교회 함께 신앙생활을 할 때 혹시 내 생각에 잘못했다고 느껴지는, 그러면 기도하면 됩니다. 지난번 우리는 손양원 목사님의 그 순교 기념관을 우리 한번 간 적이 있었습니다. 성도들 함께. 그때 그 순교 기념관을 직접 보여주신 분이 손양원 목사님이 양아들로 삼은 분인데요. 손양원 목사님이 아들 둘을 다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자기 아들들을 죽인 그 사람 원수를 양아들로 삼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이 나중에 목사님 되신 겁니다. 근데 이분이 눈물로 고백한 고백을 제가 들었는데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하면, 제가 손양원 목사님의 양아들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러냐 라고 하면서 다음부터는 만나려고도 안 했습니다. 우리는 좀처럼 용서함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무슨 잘못했다 그러면 교회 소문이 쫙 퍼집니다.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는 안 그렇지만 그건 아닙니다. 성경은 믿음의 형제 자매 가운데 죄 짓는 사람 보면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를 위해 기도하라고. 그 앞에 구절 보실까요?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시작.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또 그 앞에 구절을 볼까요? 14절, 아주 유명한 구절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시작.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혹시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된다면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두 번째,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거나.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십니다. 특히 형제와 자매를 위해서, 옆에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십니다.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옆에 있는 성도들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또 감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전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죄를 끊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 유명한 다윗이 범죄했을 때, 그가 범죄한 것을 깨달았을 때, 오늘 우리가 성시교독했는 부분이 시편 51편인데요. 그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여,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범죄했을 때, 범죄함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내게 정직한 마음을 새롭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이 기도를 기뻐 들으시는 겁니다. 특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기도가 뭘까요? 죄 짓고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 죄로 인해 무너진 사람, 세상에 묶여서 사는 사람, 죄의 습관을 버리지 못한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할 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그 기도를 정말 기뻐하십니다. 제가 새벽 기도 때 성도들 이름 불러가며 기도할 때 보면 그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성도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렸던 그 이야기 뒷부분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뒷부분 이야기하겠습니다. 찰스 피니의 목사님이 용서받을 수 있다는 말을 들었던 그 남자가 자기 집에 커튼을, 앉아있던 그 응접실에 커튼을 확 치웠습니다. 커튼을 딱 치우니까 술병들하고 도박판이 딱 나오는 겁니다. 내가 여기에 수많은 사람들 데리고 와가 폐가망신시켰다고, 재산을 다 빼앗았습니다. 심지어 그 사람들 중에는 자살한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이런 짓을 저질렀습니다. 이런 나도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찰스 피니 목사님이 답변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를 용서하시겠다고 약속하셨노라. 그러자 이분이 방에 탁 들어가더만 방에 들어가가 한 여자를 끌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내 아내입니다. 내가 사업 때문에 뉴욕에 왔을 때 이 여자를 보고 거의 빼앗다시피 해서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상습적으로 폭행해 왔습니다. 심지어 딸애가 울면서 매달릴 때 딸애를 내동댕이 쳐가지고 이 딸애가 벽난로에 부닥쳐가 팔에 장애가 생겼습니다. 이런 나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목사님 답변했습니다. 당신이 정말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믿음 안에 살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남자가 털썩 주저앉으면서 됐으니까 가라 그러더랍니다. 그냥 오셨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집회를 하면서 계속 그분이 궁금한 겁니다. 집회를 마치고 스태프진들과 함께 그 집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술병들이 다 깨져 있고 막 엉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안에 그분하고 아내하고 두 딸들이 함께 막 울고 앉아 있는 겁니다. 부둥켜 안고. 아마도 밤새도록 아내와 딸들과 함께 울었던 것 같습니다. 그 아내가 남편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당신은 이제 가장 좋은 남편이에요. 또 딸들이 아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는 이제 가장 좋은 아빠예요 라고 했습니다. 울면서도 그렇게 기뻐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복음은 어떤 사람도 용서받고 구원받는 복음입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는 사람은 반드시 바뀝니다. 사람은 기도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바꾸어 주십니다. 예수님 부인하고 복음을 떠나지 않았다면 반드시 주님이 나를 바꾸어 주십니다. 죄 짓는 생활을 청산하게 하시고 온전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아까 읽었던 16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시작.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않은 범죄자를 위하여 그에게 뭘 준다고 했습니까? 생명을 주시리라. 우리가 범죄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 그 기도를 기뻐하시고 그 기도하는 사람뿐 아니라 기도받는 그 대상을 향해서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겠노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예수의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